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소아청소년과 양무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전부터 소아는 작은 어른이 아니다 라는 말이 강조되어 왔는데요. 소아청소년은 성장과 발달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과 같은 병명의 질환이라도 증세나 경과, 예후가 매우 다릅니다. 그래서 소아청소년과는 신생아기부터 청소년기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소아청소년기에 발생하는 모든 질병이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소아에 많이 일어나는 감염성 질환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5세 미만 영유아에게 자주 발병되는 대표적 질환 중에는 설사를 유발하는 로타바이러스 장염과 손이나 발, 목에 수포성 발진이 생기는 수족구병 등이 있습니다. 유아와 소아 사이에서 설사를 유발하는 바이러스로 전 세계의 모든 아이들이 5살 이전에 한 번은 감염이 되는 매우 흔한 영유아 질환입니다. 감염 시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이 생기기 때문에 이후 재감염 시 증상이 덜하지만 호흡기와 손을 통해 전염이 흔하게 일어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일교차가 크고 건조해지는 11월부터 본격적으로 환자 발생이 증가하고 한겨울부터 초봄까지 발병이 지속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로타바이러스는 영유아 시기에 발생하는 장염의 흔한 원인이며 로타바이러스의 잠복기는 약 48시간 이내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장염과 비슷하게 발열, 구토, 설사 등이 있습니다. 발열과 구토로 증세가 시작되고 잦은 물설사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발병 이틀째에는 구토와 발열이 옅어지지만 설사는 일주일가량 지속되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물이 많은 설사가 나오며 이 때문에 탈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탈수에 대한 관리와 치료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수분을 공급한다고 과일이나 주스처럼 당분이 많은 음식을 먹이면 설사가 더욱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이에게서 잦은 설사와 구토, 발열 증세가 보인다면 즉시 소아청소년과를 찾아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아기의 발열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으며 구토와 설사, 탈수를 일으키기 때문에 특히 위험합니다. 특히 로타바이러스에 의한 장염은 약이 없기 때문에 예방이 더욱 중요한데요. 예방접종 시 로타바이러스로 인한 장염을 1년 내에 85에서 98%의 확률로 예방할 수 있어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로타바이러스 백신은 먹어서 예방하는 경구 백신으로 로타텍과 로타릭스라고 불리는 두 개의 백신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습니다. 로타텍은 소와 사람에서 분리된 로타바이러스 주의 RNA를 재편성하여 만든 5개의 재편성 로타바이러스 주가 포함되어 있으며 생후 2, 4, 6개월 3회 접종을 합니다. 로타릭스는 감염된 소아로부터 분리된 바이러스 주를 배양 약독화시켜 만든 백신으로 생후 2, 4개월 2회 접종을 하게 됩니다. 로타바이러스 백신은 경구 백신으로 접종 후에 토하거나 뱉어내도 다시 접종하지 않는 것이 권장됩니다. 다만 로타릭스의 제품 설명서에는 투여된 백신의 대부분을 토했을 때 동일 방문 시점에 1회 대체 용량을 추가로 투여할 수 있다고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로타텍과 로타릭스 간의 교차 접종은 안되며 같은 제조사 백신으로 접종해야 합니다. 올바른 손 씻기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출 후나 배변 후, 식사 전후나 기저귀 교체 전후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씻지 않은 손으로 얼굴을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입과 코를 가리는 등의 기침 예절을 잘 지켜야 하고 장난감이나 일상용품을 정기적으로 소독하는 것도 로타바이러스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